안녕하십니까, 더스트빈입니다. 여러분들에게 대구에서 좀 괜찮은 등산 코스를 추천해 드리기 위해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 단산 저수지 요 뒤쪽에 있는 구절송 전망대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. 구절송 전망대 코스는 흙길, 오로지 흙길로만 되어 있어서 조금 더 등산다운 등산을 할 수 있는 코스입니다. 구절송 전망대라고 이정표가 있습니다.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. 다 왔습니다. 구절송 전망대 다 왔습니다. 출발 지점에서 제 기준으로 구절송 전망대까지 딱 1시간 걸리네요. 1시간. 내려가서 하면 한 2시간 정도 총 소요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려오시면 다시 단산지 산책로가 나오는데 오셨던 길보다는 단산지를 한 바퀴 도는 코스를 추천드립니다. 전망대에서 한 바퀴 돌고 내려왔는데 딱 2시간 정도 걸리네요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끝!